결혼식 날 가족 넷이 와서 축의금 오만 원만 내고 뷔페를 먹는 친구. 듣기만 해도 좀 얄밉죠? 저도 처음엔 속으로 욕했어요. 와, 진짜 이렇게까지 하나? 싶었거든요. 근데요, 그날의 마지막. 저는 오히려 그 친구 앞에서 울고 말았어요. 결혼식 축의금 명단을 보는데 익숙한 이름 하나가 눈에 들어왔어요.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더라고요. 그 친구, 제가 어릴 때 괴롭힘 당하던 시절 모두가 외면할 때 손 내밀어준 단 한 명의 친구였어요. 그 생각이 스치자마자 몸이 먼저 움직였어요. 연회장으로 뛰어가니까 아이 둘과 남편이랑 허겁지겁 밥을 먹고 있는 그 친구가 보였어요. 예전보다 야위고 눈빛도 많이 지쳐있더라고요. 지수야, 너 왜 나한테 먼저 말 안 했어? 그 말이 터져 나오자 눈물이 멈추질 않았어요. 그 친구, 전세 사기를 당해서 교통비랑 축의금만 겨우 챙겨 식장에 온 거였어요. 뷔페는 아이들이 먹고 싶다고 해서 차마 말릴 수 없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날 깨달았어요. 돈보다, 체면보다 사람의 진심이 더 크다는 걸요. 당신에게도 그런 소중한 친구가 있다면 지금 꼭 연락해주세요. 그리고 이 이야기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